안녕하세요. 2022학년도 수시 전형 대비 모의면접 예상문제 풀이를 함께 다뤄볼 서전고등학교 교사 장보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출문제 분석 및 모의면접 예상 문제집의 292페이지를 함께 풀고 답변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문항은 서울대학교 공통계열을 대비하기 위한 문제이고 소요시간은 대략 15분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수투 과목의 미분 가능, 확률과 통계의 조건부 확률, 이산확률 변수의 기대값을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제시문 문항을 함께 살펴보면요. 두 함수 f1, f2가 주어져 있죠. 두 함수는 어렵지 않은 다항함수네요. 그런데 이 fx를 f1과 f2를 가지고 정의를 내리고 있는데 f1이 f2보다 더 클 때는 f1x로 정의를 내리고 있고 f2가 f1보다 클 때는 f2x로 정의를 내리는 거 봐서는 f1과 f2의 함수값들 중에서 더 큰 값을 fx의 함수값으로 정의 내리고 있다는 것을 파악할 수 있네요. 자, 그리고 윷을 던질 건데 평평한 면과 둥근 면이 나올 확률을 각각 3분의 2, 3분의 1로 지금 정의를 내리고 있고 또 t의 값을 정의 내리고 있는데 t의 값은 도일 때 1, 개일 때 2, 걸일 때 3, 윷일 때 4, 모일 때 5로 지금 정의 내리고 있네요. 자, 세부 문항을 살펴보면요. 1-1은 함수 fx가 x는 a에서 미분 불가능할 때 모든 a의 제곱의 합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인데요. 자, 아까 제시된 주어진 함수 fx를 이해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래프 개형을 그릴 수 있는지, 또한 미분 불가능한 점을 찾을 수 있는지 평가하는 문제입니다. 자, 1-2는 같은 함수 fx에 대해서 확률 변수 x를 지금 정의 내리고 있는데요. 아까 정의 내렸던 t값을, 아까 t는 1부터 5까지 정의를 내렸죠. 윷을 가지고 t보다 작은 구간에서 미분 불가능한 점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고 x는 2일 때 t는 3일 조건부 확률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예요. 이 문항에서는 확률 변수 x를 정확하게 이해를 했는지 또한 조건부 확률을 구할 수 있는지 평가하는 문제입니다. 자, 1-3은 1-2에 있는 확률 변수 x를 그대로 갖다 쓰고 있죠. 자, 81, 2의 x제곱 빼기 2, 81x를 구하시오. 자, 확률 변수 x의 기대값을 구할 수 있는지 평가하는 문제입니다.
1-1번을 풀기 전에 함수 fx가 어떤 함수인지부터 파악을 해줘야겠죠? 자, 그것을 위해서 함수 f1과 f2의 그래프를 좌표평면에 한번 나타내 볼 거예요. 자, f1을 인수분해를 해봤더니 x와 x-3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렇단 얘기는 F1 함수의 그래프는 원점을 지나면서 x는 3에서 x축과 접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또 더 정확하게 그래프를 그려주기 위해서는 극대값, 극소값을 찾아서 찍어주면 더 정확하게 그릴 수 있겠죠? 자, f1의 도함수가 0이 되는 점이 1과 3이 나오고 증감표를 그려보면 1에서 극대값 4를 가지고 3에서 극소값 0을 가진다라는 거 쉽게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왼쪽과 같이 초록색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그리고 f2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인수분해를 해줬더니 꼭지점이 2,0, 다시 말해서 x축과 x는 2에서 접하고 아래로 볼록한 형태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이 두 가지를 가지고 fx의 그래프를 찾아볼 건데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f1이 더 크거나 f1이 f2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f1으로, f2가 f1보다 클 때는 f2로 fx를 정의 내리는 걸 봐서는 두 함수의 그래프 중에 x값이 같다면 더 큰 함수값으로 f를 정의 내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빨간색 그래프와 초록색 그래프가 있으면 더 위에 있는 그래프가 fx의 그래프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위에 있는 애들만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네요. 이 노란색 칠한 그래프가 fx의 그래프가 되겠죠. 자, 그럼 미분 불가능한 점을 찾기 위해서는 미분 불가능한 점이 될 만한 곳을 찾아줘야겠죠? 자, 어디가 가장 문제가 될까요? f1x와 f2x가 같을 때 문제가 되겠죠? 그곳이 경계니까. 자, 그 점은 어디를 말하는 거예요? 두 함수의 그래프의 교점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교점의 x좌표에서 미분 불가능할 가능성이 매우 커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그래프를 보면 그리고 요 교점의 x좌표를 우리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한번 놔볼게요. 그러면 x는 알파, 베타, 감마에서 미분 불가능일 가능성이 매우 큰데 여러분들은 미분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자, 첨점이기 때문에 미분 불가능하다라고 말을 하면 조금 수학적으로는 엄밀하진 않겠죠. 만약에 미분 불가능하다라는 걸 보이려면 미분 가능의 정의를 알고 있어야겠네요. 자, 여러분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다의 정의는 뭐죠? 자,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이 질문을 하면 fx는 x는 a에서 연속이다의 정의를 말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Fx가 x는 a에서 연속이다의 정의는 뭐죠? X는 a에서 극한값이 존재하고 x는 a에서 함수값이 존재하고 그리고 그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 이럴 때 x는 a에서 연속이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근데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다의 정의는 자, a에서의 미분계수가 존재할 때 fx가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미분계수는 지금 극한식으로 정의가 되어 있죠. 이 극한값이 존재해야 미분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럼 이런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어때야 되죠? 좌극한과 우극한값이 같아야 극한값이 존재하겠죠? 그러면 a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이야기는 다시 말해서 a에서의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존재하면서 같다라는 걸 보여주면 되겠네요. 그럼 반대로 a에서 미분 불가능하다라는 걸 이야기하려면 a에서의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지 않음을 보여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x는 알파, 베타, 감마에서 미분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일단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죠. 그래프상에서 미분 가능성을 이야기하려면 미분계수의 기하학적 의미를 알아야겠죠. 미분계수의 기하학적 의미는 접선의 기울기죠. 그런데 그래프를 보니까 교점 ABC에서는 접선의 fx의 접선이 존재하지가 않네요. 그러면 x는 알파, 베타, 감마에서 미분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우리는 방금 전에 봤던 미분계수의 정의를 가지고 미분 불가능하다라는 걸 한번 증명해 볼게요. 세 점을 모두 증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x는 알파에서 미분 불가능하다라는 거를 한번 보여볼게요. 자, 이것을 보이려면 알파에서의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를 먼저 구해보면 되겠네요. 자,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를 한번 구해봤는데요. 좌미분계수는 2알파 마이너스 4가 나오고 우미분계수는 3알파 제곱 마이너스 12알파 플러스 9가 나오죠. 자, 이 두 개의 값이 같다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3알파 제곱 마이너스 12알파 플러스 9가 2알파 마이너스 4가 되어야겠죠. 자, 얘를 풀어보면 알파 값이 마이너스 3분의 1과 5가 나오게 되는데 알파는 0과 1 사이에 있어야 하는 값이므로 모순이 생기겠죠. 따라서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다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 즉, 알파에서는 미분 불가능하다라는 걸 보일 수 있겠죠. 자, 베타와 감마에서도 마찬가지로 미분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보일 수 있겠네요. 그러면 알파, 베타, 감마에서 미분 불가능하다라는 걸 알았으니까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감마 제곱의 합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알파, 베타, 감마의 값을 알아야겠죠? 그것을 위해서 F1과 F2를 연립해서 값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 두 식을 같다라고 놓으면 3차 방정식이 만들어지는데 이 3차 방정식의 해가 지금 뭐죠? 알파, 베타, 감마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얘를 인수분해를 좌변으로 이항시켜서 인수분해를 해주게 되면 자, x-4, 자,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돼요. 그러면 지금 x는 4라는 값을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이 2차식은 인수분해가 되기는 되는데 딱 떨어지는 값으로 인수분해가 되진 않죠. 자, 물론 얘는 뭐 무리수 범위 내에서는 실수 범위 내에서 값을 정확하게 구할 수 있지만 우리는 어차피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더하기 감마 제곱을 구하면 되기 때문에 여기 뒤에 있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라는 식의 해를 알파 베타라고 놔볼게요. 그러면 이 x는 4는 우리 감마라고 두면 좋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 알파와 베타의 제곱의 합을 구하기 위해서 근과계수의 관계를 이용해 볼게요. 알파와 베타의 합은 3이고 알파 베타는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얘를 구하기 위해서 알파 베타의 제곱에서 2알파 베타를 빼면 되겠죠. 그러면 3, 3은 9 마이너스 2 더하기 16 해서 23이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답은 23이죠.
자, 1-2번을 풀기 위해서는 확률 변수 x를 구해야 하는데 그 전에 t값에 따른 확률 계산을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T값은 1부터 5까지의 값을 가질 수 있는데 t가 1일 확률은 윷놀이에서 도가 나올 확률과 같죠. 자, 윷놀이는 독립시행의 확률로 계산을 해주면 되니까 4C1, 평평한 면이 나올 확률은 3분의 2였으니까 3분의 2의 1제곱, 3분의 1의 세제곱 해서 81분의 8이 나오겠네요. 나머지 t가 2일 때, 3일 때, 4일 때, 5일 때도 같은 방식으로 확률을 계산할 수 있겠죠. 이제 확률 변수 x를 정리해 볼 건데요. 확률 변수 x는 t보다 작은 구간에서 미분 불가능한 점의 개수로 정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t의 값은 1부터 5까지 가능하니까 t값에 따라서 확률 변수 x가 어떻게 대응이 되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값이 1일 때는 1보다 작은 범위에서 미분 불가능한 점의 개수는 몇 개가 되죠? 1보다 작을 때는 확률 변수 x는 미분 불가능한 점의 개수는 1개이니까 확률 변수 x는 1이 되겠네요. 자, t가 1일 때는 확률 변수 x가 1이 되겠고, 자, t가 2일 때는 2보다 작은 범위에서 미분 불가능한 점의 개수는 1개죠. 자, 그러면 t가 2일 때도 확률 변수 x는 1이 되겠네요. 자, t가 3보다 작을 때는 미분 불가능한 점의 개수가 2개, 4보다 작을 때도 2개가 되니까 t가 3일 때와 t가 4일 때는 확률 변수 x가 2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네요. 또 t가 5일 때는 5보다 작은 범위에서 미분 불가능한 점의 개수는 3개니까 확률 변수 t가 5일 때 확률 변수 x는 3에 대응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 그럼 각각의 확률 변수 x값에 따른 확률을 한번 구해 볼 건데 t값에 따른 확률은 아까 다 정리를 해놨죠. 자, 확률 변수 x가 1일 때는 t값이 1 또는 2가 되어야 하니까 p1과 p2를 더해주면 확률을 구할 수 있을 거고, 확률 변수 x가 2일 때는 p3 더하기 p4가 되겠고, 그 다음에 x가 3일 확률은 p5가 되겠죠. 네. 자, 이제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표를 정리를 했으니까 문제에 주어진 조건부 확률을 한번 구해 볼게요. 자, x가 2일 때 확률 변수 x가 2인 사건을 사건 A라고 해보고 t값이 3인 사건을 사건 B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 우리가 구하는 조건부 확률은 자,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 B bar A의 확률을 구해주면 되는 거죠. 자, 이 조건부 확률의 표본 공간은 A라고 쳐야 되는 거죠. 그리고 A와 B의 곱사건의 확률을 분자에 넣어주면 되겠네요. 자, 이거를 한번 구해볼게요. A의 확률, 다시 말해서 확률 변수 X가 2일 확률은 아까 P3 더하기 P4였죠. 그리고 T가 3일 확률은 P3였으니까 얘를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각각 계산을 해주면 3분의 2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1-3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산확률 변수의 기대값 개념이 필요해요. 물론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쉬운 개념이긴 하지만 아는 것을 말로 설명할 수 있는지 한 번씩 체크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기대값을 다루는 김에 분산이랑 표준편차의 정의와 의미까지 한번 함께 정리하면 더 좋겠죠? 자, 그러면 x의 기대값 2x부터 먼저 구해볼게요. 자, 기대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확률 변수의 값과 그거에 대응되는 확률을 곱한 값들을 모두 더해주면 되겠죠. 자, 얘네를 계산을 해보면 81분의 132 1이 나오고, 자, 이번에는 x제곱의 기대값을 구해볼 건데, 자, x제곱은 1, 4, 9니까 같은 방식으로 1 곱하기 81분의 32, 4 곱하기 81분의 48, 9 곱하기 81분의 1 해서 81분의 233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 나와 있는 값을 구해보면 81분의 233에다 81을 곱하면 되겠고, 자, 이 값은 어떻게 계산을 하면 되죠? 81에 2x에다가 81배를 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81 곱하기 81분의 131이니까 233에서 131을 빼서 102라는 값이 나오게 되겠네요.
지금까지 문제를 풀어보았는데요. 이것을 면접관에게 설명할 수 있어야겠죠? 제시문 면접의 답변 요령을 살펴보면 일단 먼저 정답부터 말해야 돼요. 왜냐하면 생각보다 답변할 시간이 길지 않고 애써 푼 문제의 답을 끝까지 답하지 못하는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면 안 되겠죠? 그리고 답을 먼저 말하게 되면 제대로 풀었다는 것을 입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모든 문항의 답을 먼저 이야기하세요. 두 번째로는 문제의 출제 의도를 파악해서 설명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푼 1-1 문항은 함수 fx를 이해하고 그 함수의 미분 가능성을 판단하는 문제입니다. 라고 시작을 하면 되겠죠? 세 번째는 문제를 풀기 위한 접근 방식과 본인의 사고방식을 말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함수 fx는 조건에 따라서 함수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두 함수의 그래프를 좌표 평면에 나타내어 함수 fx의 그래프를 찾아서 미분 불가능한 점을 찾아보았습니다. 블라 블라 라고 시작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수식을 포함한 문제 해결 과정을 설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시문항으로 제시문 연습을 해보았는데요. 수학 제시문 면접에서 문제를 단순히 풀이하는 것은 여러분의 학교에서 서논수련 평가를 치르면서 많이 경험해 봤을 겁니다. 하지만 제시문 면접도 면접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의 풀이를 면접관에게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평상시에 수학 문제 설명하는 것에 익숙한 학생이라면 그리 어렵지 않겠지만 그렇지 않은 학생이라면 말하는 연습이 많이 필요할 겁니다. 면접은 혼자 준비하는 것보다는 선생님이나 친구에게 자신의 풀이를 설명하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함께 준비하는 게 불가피하다면 본인의 면접 영상을 찍어서 스스로 모니터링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난이도가 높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익숙하지만 문제를 풀 때 쓰이는 기본 개념, 그러니까 정의나 정리 같은 것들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기본적인 개념들도 말할 수 있는지도 함께 준비를 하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수능이랑 제시문 면접을 동시에 준비하느라 부담을 느끼는 학생들이 많을 텐데요. 하지만 다른 과목과는 달리 수학은 수능 준비를 하면서 말하기 연습만 보탠다면 제시문 면접 준비나 다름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고요. 이미 여러분들은 고등학교 생활 3년 동안 꾸준히 지식을 쌓아왔고 아마 이미 준비가 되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머릿속에 저장된 지식들을 잘 꺼내기만 하면 되니까 본인을 믿고 그리고 자신감을 가지고 제시문 면접에 임한다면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조금만 힘을 더 내세요. 감사합니다.